한번 다른 캐릭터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자, 이제 녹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처랑 magician. 자, 남아처, 남magician. 라, 잠깐만요. 라카, 어, 라카즈.
가즈.
어, 이럴 때 좀 해줘야죠. 어. 아, 딜러, 아니, 어, 어차피 이제 얘네 실력 될 거니까 어떻게든 할 거예요. 네. int가 많이 필요하긴 한데, 어, 일단 이거는 기본이에요. 이거는 기본이고, 이제 여기 int랑 dex를 이제 해주면서, 이거 뭐야? Firebolt랑 Ice Bolt만 보하죠. 이거 스토커죠?
그 밑에 거.
이거?
그 밑에 거고 이게 에스피 상향
어, 에스피 상향. 이건 에스피 상향 하나 필요하고. 뭐가 fireball인지만 알면 되는데?
아, 이게 끝이에요.
어, 이게 끝이야 지금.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이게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그게 콜드 스톤? 아 예.
Cold?
Cold bolt cold bolt.
이게 Cold Bolt야? 이게, 이게, 이게 그럼 fire네.
이게 이게 아니 그게 cold bolt고.
이게?
아니 그 위에 게.
아, 이게?
이게 cold bolt.
아, 그냥, 그냥 cold 쓰지 뭐. 그냥 cold 써요. 네.
밑에 게 lightning.
아, 그 다음 lightning? 아, 이게 내가 알기로 남magician이 진짜 셌거든. 남magician이면 저기 오기 전에 다 잡을 때도 있어, 진짜. 어. 자, 어, 일부터 해. 어. 일도 깨기 힘들잖아, 우리. healer 없어. 우리 healer 없어. 자. 아, 이게 미끄러워가지고 그래, 지금. 이게 이렇게 하니까, 어. 이게 움직일 때 달라요. 됐다. 아, 하나밖에 안 떨어져. 스킬, 어?
이게 이게 뭐예요?
뭐가? 아, 그 장전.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화살이잖아. 이제 Cold Bolt가 지금 한 발밖에 못 써요. 지금 레벨 일이라 가지고 레벨 십 되면 Cold Bolt가 열, 열 개 떨어지거든요? 아, 똑같아요, 그거랑. 이게 원래, 이게 한 대 맞으면 원래 센데, 그러니까 마법사는 레벨이 높아야 돼요. 원래 그래가지고 다른 캐릭터로 쩔을 해주는데, 망했어요, 지금. 어, 화살, 화살 많이 세. 그러니까 화살 장전을 미리 해놔야 돼. 어. 그렇지, 많이 세지? 지금 팔백이지? 어, 팔백, 구백. 초반엔 궁수가 조, 많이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 소울 스트라이커가 진짜 멋있어요, 개인적으로. 마법사는 많이 키워야 돼요. 아, 아, 이것도 있지? 이제 보니까. 아, 얘, 얘는 기술이 뭐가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 아, 너 가만히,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이거 아닌가? 어? 아까, 아까, 아까 불 어떻게 냈지, 내가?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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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좀 세요. 초반에는. 여기서 한번 마법 날려보자.
아, 안 맞아. 아, 아, 잠깐만, 데미지, 데미지도 졸라 약해.
와, 데미지 이천.
어. 얘는 그냥, 네, 초반에는 그냥 고자네요. 네.
아, 근데 얘 너무 적다.
어. 그지? 아니, 그니까, 아, 근데 그냥, 그냥 미사일 쏘라니까? 근데 이제 장전을 해야 되니까. 어.
어, 스킬, 스킬, 아.
아, 남법사가 진짜 셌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아, 아파, 아파, 아파. 오케이, 잡았어요. 어. 받아라, 나의 마법을. 아, 아, 아파, 아파. 안 보여. 아, 내, 내 마법. 그래, 그래. 사백짜리 한 방이지만. 그냥 써, 그냥 써보고 싶었어.
이천.
아, 큰일 났다. 내가, 내가 피가 더 적어, 이제. 아, 이, 이, 이게 좋은데. 그냥 너 혼자 다 잡아라. <laughs> 저 지금 저거, 지금 저 나무애가 쓴 게 firebolt예요, 저게. 저것도 레벨이 삼짜리 firebolt라 가지고 레벨을 빨리 안 올리면, 네, 그냥 지금 콜드 마스터가 돼야 돼요. 일단 레벨 올려면.
아, 이게 대시가 좀 안 돼.
어, 대시가 좀 안 되지. 어. 그러니까 아까 그 도적이 진짜 대시가, 어, 도적이 졸라 빠른 거야. 어, 어, 그러니까 다 달라, 이게. 야, 야, 아, 아까 데미지 봐보면 알겠지만 졸라 아프다, 이제. 어. 마지막 아파. 마지막 그냥 간다. <laughs> 어. 자, 그냥 얘 일반 공격 훨씬 편해요. 근데 데미지 올라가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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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니, 그니까 화살, 화살 장전해. 이럴 때 화살 장전해. 어.
아, 이게 한 번에 두 발씩밖에 안 되는구나, 장전이.
어, 아, 어. 한 번에 두 번씩밖에 안 돼. 어, 오케이, 잡았다. 내가 잡았다, 씨. 내가 킬이다, 씨. 자, 이거 숙이고. 아, 이건 내, 이건 내가 다 잡을게. 어. 일어나서 장전만 하고 있어, 계속. 어. 이거 구십구 발까지 되거든. 어, 잠깐만. 야, 니가, 니가 숙이니까 내가 공격이 안 된다. 니가 숙이니까 내가 공격이 안 돼. <laughs> 그, 이런, 이런 키친도이라니. 아씨. 야, 야, 야.
아, 아. 아, 이거 좀 안
그니까, 앉아서도 할 수 있는데 내가 앉아서 공격이 안 돼서 그래, 지금.
아, 이럴수가. 너 도대체 어떻게.
저는 참고로 앉은 거 하나도 안
어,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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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충들이 이 정도는 난다는 소리예요, 지금. 오케이. 야야. 자, 화살 이십오 발까지인가? 이십오 발까지야? 자, 한번 봐봐.
장전하고 있어.
아, 그래? 아, 그치? 많이 될 거야, 아마. 보스 때 다 써야 돼, 그거. 야야야야야. 아, 저 앞에 가. 아, 장전 그만하고, 씨. 네, 팀에 민폐를 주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앞으로. 내가 잡을 시간을 줘라. 아, 이런 잡몹한테 쓰지 말고. 아, 얘가 원래 치...
오십팔, 오십팔.
어, 오십팔.
아, 이거, 이거 장전수 늘려주는 그런 것도 있어.
어, 장전수 늘려주는 것도 있어. 어, 기본 장전수 패시브가 있어, 그거. 자, 에이런님 들어가세요. 아, 에이런님 왔었구나. <laughs> 왔었다가 다 왔었구나, 왔었구나.
아, 그렇구나.
<laughs> 다시, 다시 바이바이. <laughs> 이럴 수가. 내가 너무 늦게 보다니. 얘는 레벨 높으면 무조건 세요, 진짜. 내가 기억해요. 아, 처음에 에스피를 찍는 게 아니라 콜드볼트를 찍었어야 됐어.
아,
어, 에스피 하나 찍었잖아, 아까. 에스피 최대치를. 그러니까 내가 그, 너무 까먹어가지고. 어, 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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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화살 잘 써.
이게 앉아서
어. 아니, 그거 말고 스킬, 스킬을 써. 그 한 방에 주, 가니까, 어. 그러니까, 어. 두 발 한 번에 들어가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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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너만 맞았다. 아, 나, 나 앉아서 숙였거든.
아, 이게 머리 쪽만 써야 되는구나.
어, 머리 쪽만 써야 돼.
마나 없어.
마나 없어? 아, 마나, 마나 금방 쓴 거야? 아씨, 알았어. 내가 쓸게. 오케이.
오.
그래. 이럴, 이럴 때 써줘야지. 오케이. 아, 미안해, 미안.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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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끝났나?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네요. 피관리 잘하고. 자.
아, 얘. 아, 이 단 점프가 다 되는구나.
어, 다 돼.
아, 얘, 얘는 최저.
<laughs> 네. 아직 네 목소리 안 들려, 지금. <laughs> 자. 데미지가 계속 올라가가지고, 마우스 이거는, 이거는 좋아요. 아, 진짜, 근데 얘는 이 단 점프가 안 돼요. 아, 되는구나. 너무 빨리 떨어져서 문제군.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씨. 내가 왜 가서 맞지? 아, 씨, 왜 이렇게 멀어요, 이거. 오케이. 이럴 때 먹여줘야지. 어차피 최종 보스에서 쓰지도 못해, 이거.
자, 이게 고, 고들이 떨어지는 게 랜덤이라 가지고 계속 내가 원하지 않는 쪽에 떨어져. 오케이, 잡았다. 내가 잡았다 또. <laughs> 자, 이제 보스죠. 자, 알아서 피하세요. 네. 원래 그래가지고 여기서 노가다, 노가다를 많이 뛰어야 돼요. 레벨 올리기 위한. 에? 올. <laughs>
대박, 대박.
모르겠어요. 아, 아! 아, 너무 빨리 떨어지. 아, 내가 죽다닝. 아, 너 죽다닝. 이거 못 깨는 거임? 일 탄도 못 깨는 거임? 아, 맞으면 나 한 방이다. 완전 공격력이.
어디, 어디.
아, 아니, 넌 아니야. 넌 아니야. 데미지 구백 대였어. 어, 됐다. 아, 잡겠다. 어, 잡았네요.
아.
네. 아우씨.
일 탄 이수래. <laughs>
일 탄 이수래. 아유.
아, 이게 진짜 노가다인 것 같아.
어, 그지? 그러니까 너무 어렵다.
하는 건 더 힘들고,
어, 하는 건 더 힘들고. <laughs>
경험치는 조금 주고.
진정한 하드코어 컨텐츠야. <laughs> 자, 이대로 이 탄 가볼까요?
아, 근데, 아, 아니, 공수가
<laughs> 이, 이, 이 탄 못 깰 것 같지? 어. 어? 아, 그래? 플레이 스타일이 아니야? 바꿔볼래?
뭔가 이제 조금 빠른 그런 애들.
어. 아. 네, 그죠. 못 깰 것 같죠? 어떻게 할까요? 자, 일단 여기로 마무리할까요, 그러면? 간단하게 마법사랑 궁수 알아봤는데. 네, 그죠? 자, 그러면 일단은 이걸로 간단하게 녹화를 종료해보고요. 자, 다음에 이제 도적이나 혹은 다른 캐릭터의 레벨업을 해볼게요.